과학적으로 우리 몸을 이해하면 충분히 좋아하는 빵, 과자, 케이크, 심지어 인스턴트 식품까지 자연스레 적당히 먹으면서 행복하게 나도 모르게 체중 감량을 할 수 있습니다. 며칠 내내 폭식이 터져서 과자랑 빵 미친 듯이 인스턴트 식품으로 때운 적 있으신가요? 사실 배가 부른데도 내가 꾸역꾸역 먹는다는 건 우리의 몸의 문제보다 정신적인 문제에 가깝습니다. 반복된 다이어트로 인한 강박이 오히려 식탐을 끊임없이 불러일으키죠. 실제로 이런 경험들을 다 겪고 나서도 강박을 다 던져버리고 먹고 싶은 걸 충분히 만족하게 먹으면서도 적정 체중을 찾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계신 저희 꼭꼭Fit 코치 혜영님과 어떻게 빵, 과자, 케이크 이런 것들을 미친 듯이 먹고 싶을 때 우리가 참지 않고 충분히 식욕을 만족시키면서 요요까지 방지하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었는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저를 포함해서 정말 이렇게 폭식 트리거인 빵을 먹다가도 그냥 자연스레 너무 배가 불러서 도저히 못 먹겠다 먹다가 남기는 경험을 많은 꼭꼭Fit 회원분들이 겪고 계시거든요.
다이어트 폭식 이제 정말 그만하고 자연스레 몸의 신호에 맞춰 수저를 놓고 싶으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세요.
빵, 과자, 인스턴트 음식에 많이 의존하셨던 시기가 있으셨다고요. 근데 그때 좀 어떤 패턴이 반복되었는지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학생 때부터 다이어트를 줄곧 해오면서 제 몸과 전쟁을 벌였던 것 같아요. 식사를 제한할수록 몸무게나 음식 같은 거에 집착은 점점 커졌습니다. 그러다가 스트레스가 쌓이고 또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오히려 단 음식으로 위안을 찾으려고 하고 한 번 먹으면 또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식사를 제한하고 또 한 번 입이 터지면 폭식을 하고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서 굉장히 죄책감도 많이 들고 또 살이 찔까봐 두려워서 먹은 것을 토하는 그런 제거 행위까지 이어졌어요. 거식과 폭식이 반복이 되면서 오늘도 이 식욕을 컨트롤하지 못했다는 그런 죄책감과 내 몸을 통제하지 못한다는 그런 무력감이 저를 덮쳐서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그 악순환에서 혜영님께서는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패턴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었나요?
당시 저는 제가 원하던 목표 몸무게인 삼십 킬로그램대에 진입을 하고 나서도 별로 만족을 하지를 못했어요. 평균 체중보다 훨씬 아래에 있으면서도 만족하지 못하는 저를 보면서 좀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었고, 식사 자리마다 제가 어떤 것을 언제 먹어야 되고 또 언제 멈춰야 될지 잘 판단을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때는 모든 음식이 저를 살찌게 할 수 있는 적처럼 느껴지고 식사 자리가 칼로리나 그램수를 빠르게 계산해야 하는 숙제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런 섭식장애가 다른 정신장애와 비교했을 때 가장 사망률, 자살률이 높은 질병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런 저를 보면서 아, 이대로 가다간 정말 내가 죽을 수도 있겠다 하는 그런 절박함에 mindful eating, 뭐 식사 감정일기, 그리고 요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요가는 저를 제 몸과 연결해주고 좀 치유할 수 있게 해준 움직임이었는데요. 요가 자세를 하면서 몸에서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 여러 신체적인 감각들과 또 거기에 묻어져 있는 평소에 이제 해결하지 못했던 감정이나 욕구들을 알아차리게 되면서 내 몸이 이런 신호를 나에게 보내고 있었구나 하는 순간들이 점점 많아지고 저를 이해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스스로에게도 조금 더 친절하고 연민의 태도를 갖추게 되고 제 몸과의 관계가 서서히 좋아지니까 이런 거식과 폭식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몸무게를 삼십 킬로그램대까지 만드신 경험이 있으시고 그 순간에서 말씀해 주셨듯이 요즘, 어, 섭식장애를 겪으신 분들 자살률이 통계적으로만 봐도 이 위라고 하잖아요. 그만큼 감정적으로 되게 많이 영향을 받았을 것 같아서 혜영님께서 정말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 순간에 포기하지 않고 요가도 하시고 mindful eating도 해보시고 그렇게 만드신 습관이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왔나요?
어, 요가랑 mindful eating 그리고 식사 감정 일기를 통해서 가장 먼저 달라진 건 제가 제 몸을 대하는 태도였습니다. 기존에는 제 몸을 통제해야 하는 대상, 남들에게 보여지고 그래서 가꿔야 하는 대상이라고 생각했다면 이후부터는 저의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 올라오고 이런 신호를 받아들일 수 있는 장소로 인식을 하기 시작했어요. 여러 연구에서도 알려져 있듯이 mindful eating이 자기의 조절력을 조금 강화시키고 이런 충동적인 섭취를 줄여준다고 하잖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요가 그리고 mindful eating을 통해서 제 몸과 어떤 감정을 들여다보는 습관을 키우게 되면서 식사 중간에도 그런 배고픔, 포만감을 잘 느끼게 되고 그래서 이런 폭식과 거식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드신 습관이 혜영님께서 그걸 통해서 몸의 신호를 존중하는 법을 배우셨고 그 전에 혜영님이 겪었던 그런 패턴이 벗어날 수 있게끔 도와줬던 습관들이었네요. 그러면 혜영님도 내가 행복하지 않은 이런 환경에서 저도 마찬가지였지만 다이어트를 심하게 했을 때 특정 음식이 미친 듯이 당길 때가 있는데 그 이유는 뭘까요?
음식을 원하는 갈망은 단순히 나의 식욕을 컨트롤하지 못하는 그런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뇌와 몸의 반응에서 비롯됩니다. 식사를 과도하게 제한하면 이 부족한 영양분, 에너지를 채우기 위해서 더 자극적이고 고칼로리의 음식을 뇌가 원하게 되고, 식사를 제한했을 때 그런 보상 시스템이 작동을 해서 나도 모르게 평소에 좋아하지 않았던 음식일지언정 맵고 자극적인 음식이 당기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음식을 원하는 이런 갈망은 몸이 보내는 정서적이고 생리적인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갑자기 단 음식을 좋아하지 않으신 분들이 단 음식을 좋아하게 되고 자극적인 음식을 찾게 되는 게 어, 어찌되었던지 비정상적인 신호가 아니라 몸이 보내는 자연스러운 신호라는 말씀이신 거네요.
음, 네.
아, 저도 많이 배워가는 것 같고요. 이럴 때 혜영님은 어떻게 하셨나요?
예전에는 무조건 참아보려고 하고 아니면은 한 번 입에 댔을 때 이걸 주체할 수가 없어서 폭식으로 이어졌는데, 이제는 그런 작은 욕구가 올라올 때는 잠깐 멈춰서서 이게 내가 신체적으로 허기 때문에 그런 식욕이 올라오는 것인지 아니면 정서적인 어떤 그런 위로나 채워지지 못한 다른 감정 욕구에서 비롯된 것인지 관찰을 하려고 해요. 필요한 경우에는 조금씩 맛보면서 천천히 먹거나 아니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일반 식사하듯이 먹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큰 갈망이 되어서 저를 덮치기 전에 식욕을 잠재울 수가 있게 되더라고요.
중요한 게 이렇게 미친 듯이 음식이 당길 때 저희가 더 절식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아, 내 몸이 진짜 에너지가 필요하구나, 내가 좀 더 먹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천천히 식사를 하시는 것도 있으시고, 나를 좀 알아보면서 그럼 이 필요한 에너지를 보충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혜영님께서는 접근을 하셨던 거네요.
음, 음, 네.
어, 다이어트를 하면서 보통 덜 먹어야 빠진다 기준이 있어서 이 기준보다 천 킬로칼로리 미만으로 먹어야 사십 킬로그램대의 몸무게를 될 수 있어, 이런 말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근데 먹어야 빠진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몸은 부족하다고 느낄수록 에너지를 비축해 두려고 합니다. 그래서 식사를 지나치게 줄이면은 오히려 폭식으로 이어지고 체중 증가가 따라오게 되는데요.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 대부분 다시 요요가 찾아오는 게 바로 이 때문인 것 같아요. 규칙적으로 식사하면서 충분히 영양을 내 몸에 섭취하고 채워야 몸이 안전하다고 느끼고 체중도 안정권에 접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먹어야 빠진다는 말은 망가진 몸을 되돌려 놓는 회복의 시기에 굉장히 중요한 원칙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그러면 많은 분들이 지금 다이어트로 인해서 살이 빠지지 않는 이런 경험들을 하고 계시는데, 그런 분들에게는 혜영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부분이 정말 유효하네요.
음,
저희 같이 다이어트를 많이 하신 분들이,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편으로는 나는 다이어트에서 벗어나고 싶어, 근데 한편으로는 다이어트에서 내가 얻었던 이 체중 때문에 벗어나지 못하는 상황이 놓여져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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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런 괴리감이 있으신 분들께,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내가 정말 회복을 원해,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렇게 좀 회복을 원하는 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음. 다이어트를 오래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강박 같은 것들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내 체중은 어느 선에서 벗어나면 안 돼. 내 사이즈는 뭐여야 해. 이런 음식은 좋고 이런 음식은 나에게 나빠 하는 목소리에 사로잡히고는 하는데요. 근데 그거는 진짜 내 마음의 어떤 본질적인 게 아니라 스쳐 지나가는 생각에 불과합니다. 주입받았고 그게 내 몸에서 이제 생각의 목소리로 드러나는 건데요. 우리 몸은 이런 생각과 나의 삶을 경험하는 어떤 공간이지 누군가의 그 시선으로서 바라보고 통제해야 할 대상이 아닌 것 같아요. 음, 지금 있는 그대로의 몸이 사실은 충분히 기능해서 이만큼의 삶을 이끌어왔고 또 살아있음으로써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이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걸 듣고 있는 여러 다이어트의 과정을 지나오신 분들에게 내 몸이 완벽해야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고 이미 존재하기 때문에 충분히 아름답고 사랑하고 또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정말 좋은 말씀이시네요. 맞아요. 제가 존재하기 때문에 나는 사랑받아 마땅하다 라는 말씀이시죠.
음. 음.
맞아요. 많은 다이어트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자기를 사랑하는 법을 잊곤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혜영님께서 너무나도 마음에 와닿는 말씀을 어, 해주셨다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까지 해주신 말들이 너무나 값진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육지에서 제주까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저희와 함께하게 되었는지 궁금해요.
어, 이런 섭식장애를 겪고 회복하는 과정을 거친 뒤에 육지에서의 직장 생활을 좀 정리하고 제주로 내려오게 됐어요. 많은 사람들이 제주에 내려와서 자기 자신을 좀 탐색하고 치유하듯이 저도 여기 제주에 내려와서 제 삶과 몸을 좀 새롭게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제주가 지닌 그런 자연의 고요함과 웅장함 속에서 요가와 마음챙김 명상을 안내하면서 저 스스로도 되게 깊게 회복되고 있다는 걸 느껴요. 지금은 그 경험을 바탕으로 요가 강사이자 또 식습관 코치로서 누군가의 이런 회복 여정에 함께할 수 있음이 굉장히 큰 감사함으로 다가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변화를, 내가 음식으로 고통받았던 폭식 습관을 벗어나고 대사를 회복하기 위한 꼭꼭Fit 삼 개월 과정을 기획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이때까지 트레이닝을 통한 경험, 그리고 모냥님이 십오 년 동안 팔십 킬로그램을 감량하고 섭식장애를 심각하게 겪으며 극복하게 된 경험들을 토대로, 또 외국에 있는 이런 섭식 프로그램들을 토대로 커리큘럼을 구성했습니다. 코치가 이 한 분 한 분 그 사람만의 성향, 생활 패턴, 뭐 리듬, 트라우마, 과거 경험 등등 이런 거에 맞춰서 매일매일 식단 관련해서 피드백을 드리고, 천천히 먹는 방법에 대해서 관리해드리고, 직접 온라인으로 피티까지 해드리고, 매주 강의와 과제도 제공됩니다.
저희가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케어하면서 폭식 습관을 벗어나 무의식적으로 적당히 먹을 수 있는 습관이 완전히 정착될 수 있도록 진행됩니다. 저는 이 멸치에서 시작해서 이런 식단 강박, 폭식증까지 겪었어요. 벗어난 지금 정말 이전에 내가 상상도 못했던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요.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이 가치를 나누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게 바로 내 얘긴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로 신청해 주세요. 이미 진행하고 있는 이 꼭꼭Fit 이전 기수분들도 구십 퍼센트 이상 폭식 빈도가 확실히 줄고 음식 앞에서 흥분하지 않고 적정량을 먹고도 살이 찌지 않는 만족하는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